우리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clears throat> 우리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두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들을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아멘. 하나님의 사자가 바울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말씀은 서밋 빈 곳의 현장 보겠습니다. 서밋 빈 곳의 현장. 이번 주 우리 교회 말씀이 영원한 것을 가진 교회. 오늘 영원한 답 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한 어, 답을 줬습니다. 어, 성경에서 가장 지혜롭고 부귀영화를 누린 왕이 어, 솔로몬 왕입니다. 어, 솔로몬 왕이 그 많은 지혜와 부귀영화 누린 그 마지막 고백이, 아, 나는 정말 행복하다. 나를 본받아라. 나처럼 살아라 하지 않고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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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게 헛되다. 왜 솔로몬 왕이 모든 인간을 대표할 만큼 그 많은 걸 누린 왕이 왜 마지막에 헛되다 하고 고백했는가? 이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어, 영원한 것이 아니고 잠시 있다 없어질 세상 것 육의 중심으로 살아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영원하지 않은 것은 결국 마지막엔 없어져 버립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요, 산헤드린 공회원이요, 그리고 최고의 학벌을 가진 자가 그리스도를 만나서 평생 복음 때문에 고생을 합니다. 감옥도 가고 매도 맞고. 근데 바울은 이 마지막에 하는 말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의의 면류관이 준비됐습니다. 나처럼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에게 똑같은 면류관이 준비됐습니다 하고 마무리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울은 영원한 걸 위해서 살았어요. 그러니까 후회가 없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만약에 아, 인생이 허무하다, 헛되다, 이건 뭔가 잘못 사는 겁니다.
이건 분명히 영원하지 못하고 뭔가 육신적인 여기에 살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후회스럽죠. 왜냐하면 다 사라지니까. 고운 것도 다 사라지거든요. 뭐든지. 그 영원한 것을 위해 살지 못하면 마지막 결국 헛되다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무엇이 영원한가? 그것이 바로 하나님만이 영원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라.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만이 영원합니다. 모든 저주와 재앙과 죄와 지옥을 이기신 그리스도, 그를 믿는 자 임한 성령, 이건 영원해요. 그 영적 세계의 천사 영원합니다. 하늘 보좌에서 영원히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 일하는 천사들, 그리고 천국, 이건 영원합니다. 우리 우리의 영혼이 영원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고 시들지만 하나님 말씀은 영영히 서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살지 않으면 헛되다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땅의 모든 것은 다 사라지고 나서, 그래서 영원한 것, 그리고 사탄도 영원하고 마귀도 영원하고 그 졸개 귀신도 영원하고 지옥도 영원합니다. 영원합니다. 그게 구원받지 못한 자의 비참한 내세, 이게 영원하거든요. 계시록 십사 장 십 절 십일 절 보니까 세세토록 고통의 연기가 올라간다. 세세토록. 구원받지 못한 자의 세세토록 끝없는 고통. 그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 삼십일 절 보니까 부자와 나사로가 나옵니다. 이 땅 떠나고 나니까 영원한 내세에서 부자의 고통, 나사로의 그 평안함과 누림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 땅 떠나고 나니까 결국 마지막 남는 건 내세밖에 없습니다. 둘 중에 누가 진짜 성공자냐? 그걸 말씀하겠어요. 사람들은 이 땅에서 막 착착 육을 위해서 하지만 아닙니다. 다 지나갑니다. 진짜는 지켜서 정말 나를 위해 살면요, 허무합니다. 열심히 모으고 갖고 했는데 이 몸도 약해지고 병들고 늙고 다 사라지거든요. 허무한 거예요. 진짜 나를 위해 살려면 주를 위해 살아야 됩니다. 그럼 영원합니다. 이상하죠? 내가 주를 위해 살았는데 그건 영원해요. 후회가 없어요. 바울은 일생 동안 주를 위해 달려갔습니다. 후회가 없어요. 솔로몬은 평생 나를 위해 살았어요. 허무합니다. 그래서 어, 진짜 나를 위해 살려면 주와 하나님과 복음과 그리스도를 사랑해야 돼요. 그것만 영원하거든요. 그럼 후회가 없어요. 저도 복음 만나고 나서 복음을 사니까 후회가 없어요. 그것이 희한하죠. 옛날에 열심히 살았어요. 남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뭘 위해 살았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답을 주었습니다. 영원한 답. 그 답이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하나님이 아담에게 답을 주었습니다. 사단의 머리를 꺾을 것이다. 아담의 답은 아담의 후손인 우리에게도 답입니다. 이건 영원한 답이에요. 우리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손을 잡는 그 순간에 지금도 동일하게 사탄은 무너집니다. 이건 영원한 답이에요. 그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 유월절 어린 양 피가 있는 집은 모든 재앙이 넘어갑니다. 지금도 피 언약은 동일합니다. 이 피 언약 잡으면 재앙이 넘어갑니다. 동일하거든요. 이건 영원한 답이에요. 모든 재앙이 넘어가죠. 저주와 재앙이 물러가는 이름 그리스도 아닙니까 이게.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처녀가 잉태의 아들 낳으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우리와 함께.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그리스도를 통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건 영원한 답이에요. 그래서 사탄을 꺾은 왕, 인간의 모든 죄와 저주를 막은 제사장, 하나님 만나의 선지자, 그분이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니 이름을 예수라라. 이 모든 걸 갖춘 그분이 오셨는데 그분이 예수예요. 그 예수는 이름이 예수인데 그 예수님이 누구냐? 이분이 예수님이에요. 예수가 누구냐? 사탄을 꺾은 왕이에요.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와 재앙만 제사장이요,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무슨 너희는 나를 누구나 주는 그리스도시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그리스도가 뭡니까? 이게 그리스도예요. 그 이걸 이루신 그분이 예수 아닙니까? 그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건 영원한 답이에요. 그 그리스도신 그 예수를 누구든지 믿고 영접하는 자마다 구원을 받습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버리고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이거 영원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멸망에서 빠져나왔어요. 멸망이 뭡니까? 창세기 삼 장에서 빠져나와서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었어요. 그 그리스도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아들이 있으면 생명이 있고 아들 없으면 생명 없습니다. 이건 영원한 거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답이고 미래의 답이고 과거도 답입니다. 이건 영원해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부를 때마다 예나 지금이나 똑같이 사단은 결박되고 그 이름 앞세우면 저주와 재앙 물러갈 것이고 그분은 우리와 함, 함께하는 비밀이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이건 영원한 답이에요. 영원한 답. 그래서, 그래서 이걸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 후대에 또 늘 물려줘야 돼요. 놓치면 또 죽거든요. 역사는 반복되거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답을 잡아라 말씀하고요. 자, 서밋, 빈 곳 현장. 자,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너로 말미암아 모든 족속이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모든 족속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만민에게 가라. 땅끝까지 내 증인 되리라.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미 아브라함 부를 때부터 이삼칠입니다. 세계 복음화를 주님이 명령했어요. 그때부터 이미 명령한 겁니다. 이때부터. 자, 그래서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삼칠 만민 오천 종족 살릴 수 있겠는가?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 가서 못하고 되지도 않고. 그래서 시공간 초월의 비밀을 하나님 주셨습니다. 이걸로 하는 거지 우리가 다 가고 하는 게 아니지. 시공간 초월, 그게 하늘 보좌의 능력입니다. 이걸 주셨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시공간 초월하는 보좌의 능력 역사합니다. 이것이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결국 기도와 말씀입니다. 우리 기도할 때에 시공간 초월해서 흑암이 무너지고 천군천사 동원되고 성령은 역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는 기도 이 말씀은 시공간 초월해서 역사를 하거든요. 이것이 우리가 세계복음화의 방법입니다. 이걸 모르게 되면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우리가 갑니까? 하나님이 이런 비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삼칠 빈 곳 살리는 우리를 삼중직, 삼중직에 우리를 대사로 세웠죠. 자, 그리스도가 삼중직이잖아요. 우리 그 대사를 세웠습니다. 자, 시공간을 초월하는 바로 우리 영적으로 올 때 영적 왕이에요. 육이 아니고 영적으로 왕입니다. 그리스도가 만왕의 왕이죠. 그 대사로 우리를 불렀죠. 그 영적 왕이라는 것은 뭐냐면 바로 시공간을 초월해 역사하는 이 사탄이 있습니다. 더러운 악한 영들이 있어요. 이 악령들은 시공을 초월해서 역사를 하거든요. 악령들. 그래서 영적 왕으로 세웠단 말이 뭐냐면 이 흑암과 사단과 싸우는, 우리는 영적 싸움하는 그리스도의 대사들입니다. 이게 우리 할 일이에요. 영적 싸움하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게 싸우는 게 아니고 보이지 않는 영적 흑암과 싸우는, 사단과 싸우는, 그러나 이 흑암과 싸우지만 이 사단과 귀신들은 이미 이미 그리스도 앞에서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게 우리 이긴 싸움 하는 거죠. 귀신들은 이미 깨져버렸습니다. 이게 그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사단을 꺾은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그리스도께서 이미 이긴 싸움이에요. 이긴 싸움. 악령과 그리스도와 싸움이 되겠습니까? 성령과 귀신과 싸움이 되겠어요? 이미 박살나버렸거든요. 그 우리가 알고 싸우는 겁니다. 막 싸우는 게 아니고 이미 그리스도께서 사단을 무너뜨렸구나 알고 싸우는 거죠. 그게 이미 이긴 싸움을 싸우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래서 우리가 이미 그래서 말씀을 잡는 거예요. 이 말씀에서 이미 영원한 승리를 거신 그리스도의 능력을 우리가 소유하고 싸우는 거죠. 내가 사는 지역, 내 주변에서 더러운 흑암 귀신들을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결박시켜야 됩니다. 이게 우리 할 일이에요. 그래서 시공간 초월의 역사는 귀신과 마귀들이 그리스도 앞에서 기도할 때 무너집니다. 이게. 자, 두 번째는 우리는 영적인 제사장이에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영적인 제사장들. 이 제사장들은 뭐냐면 피의 권세입니다. 피. 피가 있는 집은 유월절에 모든 재앙 넘어갔어요. 죽음에서 넘어갑니다. 우리는 시대에 이 재앙 막는 재앙. 그러나 실제, 실제로 이 재앙을 일으킨 건 뭐냐? 시공간을 초월해서 흑암과 귀신 역사들이 악령들. 그래서 우리는 이 재앙 막는 제사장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 유월절 피 있는 자마다 모든 재앙이 넘어가죠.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이름을 선포할 때 사단은 결박되고 재앙은 물러갑니다. 이게 우리 사명이에요. 그 우리가 진짜 기도한다는 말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 우리는 영적 왕이 뭡니까? 왕이 서밋입니다. 제사장이 서밋입니다. 그래서 서밋, 이 빈 곳이 뭡니까? 하나님 떠난 빈 곳, 복음이 없어 빈 곳, 거기에 영적으로 흑암과 사탄을 가득 차버렸어요. 이걸 몰아내야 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몰아내야 되거든요. 여러분 가정 가문에 흑암을 몰아내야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지역 흑암 다 몰아내야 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건 눈에 안 보여요. 시공간적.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흑암이 무너지거든요. 제가 보통 월요일 날 이렇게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는 이렇게 대부분 한번 돌아요. 이게 뭐, 이 쌍계사부터 쭉 이렇게 돌아요. 쭉 도는데, 어제 보니까 저쪽에 우리 환희원이 있어요. 우리 환희원. 그 절을 세우려고 그 땅이 사천 평이 돼요. 땅 주인이 만나보니까 절간 세우려고 하더라고. 옆에다 창고 딱 지어놓고 이미 다 차려놨어. 거기다 등도 많이 달아놨어. 쭉 달아놨어요. 원래 한, 한 일 년 전에 세우려고 계획을 세운 사람들인데, 지금 딱 듣고, 아, 안 되겠다 싶어서 기도를 했지. 지나가면서 절은 아니고 지금 절 세우려고 다 준비해놨어요. 어제 가보니까 싹 철거했더라고. 아, 그 등도 없어지고 다 없어졌어. 거기 뭐, 우리 환 썩 싹 없어졌어요. 그 집인데, 그 저기 창고 있고 다 하려고 했는데, 원인은 모르겠어. 못 만났어. 하여튼 싹 치웠더라고요. 그 못 세우죠. 흑암이 무너진데 세워지겠습니까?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 이처럼 이제 그런 것들이 세워지게 되면 재앙이 오거든요. 사탄의 본부 아닙니까? 그 우리가 뭐냐, 눈에 시공간을 초월해서 제가 뭐 가서 뭐 세우라 말합니까? 그냥 다 지나가면 그냥 그 지나가지만 영적으로 볼 때는 영적 순찰을 도는 거예요, 제가요. 그 순찰 안 돌면요, 빈 곳 생깁니다, 거기. 뭐 흑암 들어온다니까, 이게. 그래서 확인만 하고 이제 잘 안 만나지만 기도로 돌기도 하고 한번 실 돌아야 한번 실제 돌아와서 이제 영적 어, 흑암을 무너뜨리는 기도를 하는 거죠. 이처럼 우리가 영적 시공간을 초월해서는 이 흑암과 재앙만은 대사를 불렀습니다. 이거 이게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는 기도 아주 중요하거든요. 자, 세 번째 우리는 영적인 선지자입니다.
우리는 미래입니다. 미래를 지켜야 돼요. 미래를 세우고 미래를 지켜야 돼요. 다음 세대까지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 전 세계에 이 사탄이, 사탄의 세계화를 막아야 됩니다. 온 세상은 창세기 삼 장에 흑암으로 꽉 쪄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사탄의 곳을 무너뜨려버리고 우리는 복음으로 세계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계 복음화, 전 세계 그리스도가 주인 된 나라, 하나님의 주인 된 나라. 이 마귀들은 전 세계가 사탄과 그것이 주인 된 나라, 사탄의 세계와 이, 이 싸움 아닙니까? 그래서 이걸 위해서 우리가 우리 후대입니다. 후대를 세워야 돼. 다음 세대가 일어나서 이걸 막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다민족이 일어나서 이삼칠 흩어져서 재앙 막아야 되거든요. 그 이걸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중요한 일이에요. 우리가 다 하는 게 아니고 다음 세대에 계속 이어서 세계에 복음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 빈 곳 현장, 말씀이 비어지고 교회가 비어진 곳에 반드시 사탄이 들어옵니다. 귀신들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빈 곳을 갖다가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후대로 다민족으로 채워나가야 됩니다. 온 땅에 하나님 나라. 오늘 하나님께 우리에게 하신 말 영원한 답, 예수는 그리스도 그 언약으로 그리스도의 삼육 대사로 우리를 통해서 사단은 결박되고 재앙을 물러가고 미래가 회복되는 그런 증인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잠시 있다 없을 걸 위해 사는 자가 아니고 영원한 것을 위해 사는 그리스도의 삼중직의 대사로 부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시공간 초월 역사하는 그리스도 능력을 알고 누리고 기도할 때마다 사단이 결박되게 하시고 재앙이 무너지게 하시고 후대가 세워지는 능력이 회복되도록 오늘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 나라 이민족과 저 북녘 땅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